자, 먼저 limit x가 이로 갈 때 분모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 뭘 생각할 수 있냐면 에프엑스에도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있겠다. 근데 얘가 삼 차 함수니까 ax 플러스 b가 옆에 있겠다. 자, 요게 붙는 거고, 그럼 얘네들은 그냥 날라간 상태로 이를 대입하면은 이에이 플러스 b가 삼이다 라는 식 하나랑, 얘가 있기 때문에 그대로 넣으면은 삼에이 플러스 b가 오다 라는 식으로 a, b를 뽑아내면 되는 거거든. 그 다음에 곱의 미분을 통해서 에프 프라임 삼을 구할 수 있는 거고, 자, 아니면 얘를 어떻게도 바라볼 수 있냐면, 자, 우리가 내림차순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잖아. 자, 내림차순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는데 엑스 마이너스 이에 대한 내림차순을 생각하면은 저 에프엑스라는 녀석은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최저차항이고 삼이 그 계수다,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. 자, 그것만 생각하면 이 에프엑스는 최고차항 계수 모르게 이걸 쓸 수 있고 그 다음이 이걸로 그냥 끝나는 식이라는 거야. 그럼 얘 집어 넣으면 그냥 a가 나오는 거거든. a 플러스 삼이 오라는 거라서 a가 이인 거야. 그럼 이거 f prime x 구하는 거 똑같이 하면 되지. 이거 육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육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지.